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이거 보이시나요? 그때 못 먹은 게 생각이 나가지고 바로 그때 그 서촌 먹자 골목에 제가 왔습니다. 오늘 또 날씨도 이렇게 추운데 뜨끈하게 생각나는 전골. 그때 곱창전골 있는데 내가 못 먹었잖아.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사장님이 이번에 오면 서비스도 많이 준다고 했으니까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람이 지금 사람 꽉 찼어요. 피디님, 이거 촬영 오늘 얘기한 거 아니에요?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 왜냐? 여긴 또 뜨레우는 별관이 있습니다. 별관이 있다는 건 뭐냐? 맛집이라는 또 증거죠. 제가 별관으로 쓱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 진짜 예약 안 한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오! 여기 있어요. 저는 별관이 또 느낌이 달라. 별관은 여기 딱 또 제가 오늘 먹을 메뉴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나와 있는데, 야, 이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곱창전골 이거 보기만 해도 아주 실한 게, 제가 오늘 이거 먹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빨리 먹으러 가보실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자려고 누웠는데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가 왜 전골을 안 먹었지? 사실은 제가 뭐 전골이 있는 걸 알았죠. 알았는데 사실 배가 좀 불렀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왔던 뜨레우에서 곱창 전골을 먹기 위해 이곳에 다시 왔습니다. 가격을 보시면은 2만 원이 안 됩니다. 저거를 우리는 2만 원이라고 부를 수도 있지만 100원이 빠져있는 19,900원이라는, 어떻게 보면 심리적으로 뭐야 2만 원도 안 되잖아 하는 가격이 아니면 개이득 아닌가 싶네요. 2인분은 제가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저 기억하시죠?
아, 네.
<laughs> 사장님 말투가 <laughs> 반가운 얼굴들이 또 저를 맞이해 주네요.
안녕하세요.
익숙하시죠 여러분들도? 저번에 맛봤던 제가 저희 어머니를 차마 했던 그 김치입니다. 아, 제가 또 극찬하지 않았습니다. 이 천엽과 간도 또 저를 맞이해주고 있네요. 구이가 아닌데도 이 천엽과 간을 준다는 게 이게 또 엄청난 메리트 아닌가. 전골 나오기 전에 이거 소주 각 1병 각 아시죠? 간 맛집입니다 정말. 사실 제가 뽑은 1번은 간이었어요 지난번에. 이 간이 전혀 비리지가 않습니다. 반갑네요. 이 반가운 맛이라고 해야 될까? 진짜로 간 여러분 무조건 드세요. 새콤달콤 특제 소스에다가도 뒷광고 아니고요. 시계가 오늘도 반짝하고 등장하지 않았나. 이제 전골이 보이시나요? 정말 그 용암 마냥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들어갑니다, 여러분. 저만 듣기 아까운 소리이기 때문에. 이거 약간 제가 얼굴에 막 튀는 건 아닌데. 이야, 이야, 나 제 신음이 더 들어간 거 아니죠? 요거는 맛이 없을 수 없는 정말 그런 친구들이 가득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입도 안 넣은 상태인데 땀이 절대 제가 허약하거나 체질이 안 좋거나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 국물부터 한번 일단 눈으로 한번 보고. 냄새. 이게 엄청 매콤해 보이지만 막 매운맛이 강하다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생각보다 담백한 맛? 육수가 어우러져 나와서 또 되게 끈끈합니다. 이렇게
눈물 나나요?
감동의 눈물을 안... 온몸이 웁니다 지금.
국물 두 숟가락 했는데요.
네, 시작됐습니다. 이제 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 네, 보이시죠? 이거 보이시죠? 제 상상 속에 면치기가 잘 안 되는데요. 사실 뜨거운 거를 못 먹는 저 같은 뜨찌리들은 이 면치기가 <laughs> 진짜 힘들 수 있습니다. 눈물 닦고 <laughs> 잠시만요. 저는 항상 이런 걸 먹을 때 휴지가 제 옆에 있지 않은. 그래가지고 잘 얹어서. 처음에는 국물이 많아서 내용물이 별로 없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건더기가 진짜 많습니다. 이게 2인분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제가 지난번에 모듬을 먹고 먹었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못 먹을 정도의 진짜 건더기가 엄청 실합니다, 여러분.
전국에 이걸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저보다 땀이 많이 난다 없을 겁니다. 정말 전 자발적으로. 제가 별명이 땀의 요정이었어요. 넌 조그마한 게 땀이 왜 이렇게 많지? 넌 땀요다 해서 제 별명이 <laughs> 땀요였습니다. 이제 끓일수록 조금 더 우러나오면서 좀 더 칼칼한 맛도 더 올라오는 것 같고요. 이게 안에 있는 신선한 야채 하나하나도 보면은요. 근데 이게 건더기 양이 안 줄어서 이거 공깃밥도 하나 같이 시켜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건더기 양이 안 준다면서 공깃밥 시킨다고요?
밥이랑 같이 얹어서 먹어야 되고, 제가 사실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서 <laughs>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감사합니다. 공깃밥 없이는 먹을 수가 없는 간장, 곱창, 토란대와 양파 올려서 살짝 국물 찍어서 밥 이런 거 있으면 퍼다가 쫙 넣어가지고.
외중눈의 눈물을.
비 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실내입니다, 여기. 아우, 뜨거워. 포장도 하시나? 요즘 밀키트 되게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밀키트식으로 집에서 끓여 드시면은 이미 야채가 너무 완벽하기 때문에 야채 같은 거 더 썰어 넣으실 필요도 없고 기가 막히지 않나 정말. 돼요? 여러분, 포장이 된답니다. 밥을 하나 더 먹어야 되나? 비벼 먹으니까 한 공기가 그냥 슥슥 사라지는데요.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 이제 마무리 들어갑니다, 제가. 그리고 곱창전골의 총평, 건더기량 약간 이게 조금 과하지 않나, 이렇게 주시고 남으실까 생각이 들 정도로 바로 이 말도 안 되는 이 곱창 전골 가격이 19,900원, 2만 원이 안 되는 가격 19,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서두르세요. 아쉽네. 면치기가 좀 아쉽습니다. 진짜 제가 면치기.